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내용이긴 한데요. 여기 함수 쪽에 보시면 함수 카테고리에 비동기 중지라는 액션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토픽 에디터에서 비동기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액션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벤트도 그 중에 하나죠. 이제 대표적으로 그룹 액션이 있고 for 반복, 그 다음에 forEach 반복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얘네들 우클릭해서 도움말을 보시면 이 액션들 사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비동기로 이제 동작되는 애들을 중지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 간단한 예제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룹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액션을 더블 클릭해서 두 개 추가를 미리 해줄게요. 그 다음에 비동기로 일단 동작을 하려면 여기 동작을 비동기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비동기는 이 메인 스크립트는 여기 보면 여기 new script 1이라고 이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실행 하다가 이 이름으로 찾아서 중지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제 이름이 없기 때문에 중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무한으로 반복되는 거면 매크로가 중지되기 전까지 얘를 논리적으로 어떤 조건에 부합할 때 중지시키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 아이디에 얘는 A라고 주고 얘는 B라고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바탕 화면에 여기 아이콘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순차적으로 클릭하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마우스에 마우스 클릭이 있는데 얘를 그룹 A에 일단 넣어주고 실행전 지연 1000을 입력합니다. 얘는 그러면 1초간 지연했다가 클릭이 발생을 해요. 요 복사해서 4개 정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좌표를 각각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F2를 누르면 좌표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1초에 한 번씩 각각 아이콘들을 클릭을 하겠죠. 그 다음에 그룹 B 얘도 요거 복사한 상태에서 붙여넣기 하고요. 얘 잠깐 컨트롤 키 하고 오른쪽 방향키 누르면 그룹 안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얘는 지연 시간을 일단 복사를 다 해놓고요.
해서 총 4개가 됐습니다. 얘는 1500으로 일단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좌표 설정을 클릭 위치의 옆으로 약간 아이콘이 아니고 눈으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실제 뭐 업무에서는 뭐 이렇진 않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그 비동기는 이 매크로를 실행할 때 얘와 얘가 A와 B가 동시에 같이 실행됩니다. 그러면 얘 실행 전 지연 1초잖아요. 얘도 1초였다면 얘랑 얘가 동시에 클릭되기 때문에 클릭 하나는 씹혀요. 그래서 눈으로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0.5초를 더 지연을 줬습니다. 그러면 얘 클릭하고 0.5초 있다가 얘 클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는 1초 간격이죠. 얘 0.5초 있는 데서 1초 1초 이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확인을 해보려면 얘가 메인 스크립트가 완료가 되면 얘 비동기 등록되어 있는 애들도 자동으로 전부 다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지연 액션이 하나 필요한데 여기 도구 상자에 시간에 지연을 추가를 하고요. 얘 일단 5000으로 5초 하고 결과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실행을 누르면 네, 저기 좌표에 네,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클릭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trace도 보면 색깔이 칠해져 있는데 어떻게 실행이 되고 있는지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지를 시킬 거라서 얘 2000으로 바꾸고요. 얘 하나 더 복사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 3초. 그럼 합쳐서 5초잖아요. 얘가 0.5초, 1초, 1초에서 4.5초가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해야 될 내용이 이건데, 여기서 지연 밑에다가 얘를 추가를 해주고 얘를 B로 변경을 해줄게요. 그러면 2초 후에 B가 얘가 중지가 되겠죠. 1.5초. 그 다음에 얘가 아마 2초가 안 넘으니까, 그죠? 얘 실행전 지연이니까 한번 클릭하고 아마 밑으로는 취소가 됐기 때문에 클릭이 안 되고, 여기 아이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만 이렇게 클릭이 되게끔 됩니다. 이것도 이제 결과를 한번 보면, 네, 시간도 정확하게 2.5초니까 2초 있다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쪽은 한 번만 클릭이 되고요. 여기는 전부 다 클릭이 되고 종료가 된 겁니다. 비동기 중지를 사용을 하거나 이벤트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내가 로직적으로 처리를 하는데 조건에 부합을 하면 이 행동을 중지를 하고 뭔가 다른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중지시키고 다른 쪽으로 여기 뭐 액션 이동이나 뭔가를 넣어 놓으면 그쪽으로 이제 액션이 이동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고난이도의 업무 자동화 매크로를 작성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다음에는 이벤트 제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